자, 첫 번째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뉴미디어학과 22학번 학생입니다. 제 고민에 조언을 구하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남깁니다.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늘 꿈꾸던 디자인을 공부하고 싶어서 30대에 시작한 대학 공부에 1학기는 많은 설렘으로 보낸 것 같아요. 방학이 지나고 2학기가 시작되고 제 고민도 함께 시작이 되었습니다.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. 30대는 디자인 회사의 신입으로 취직이 어렵다는 이 이야기를 듣고 하고 싶던 디자인 공부에 흥미가 떨어지고 있어요. 이 길이 내 미래에 맞는 걸까? 고민을 많이 하고 시작했는데 너무 쉽게 흔들린 게 아닐까? 스스로에게 실망도 하면서 오늘도 수업을 듣지만 계속 이 길이 너무 늦은 건 아닐까 싶어 고민입니다. 저는 너무 늦게 시작한 것일까요? 전혀 필요 없는 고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일단 올해 신입생인 것 같아요. 22학번이었고 이제 1학기 보내시고 2학기 들어오셨습니다. 30대는 디자인 회사의 신입으로 취직이 어렵다는 이야기를 들으셨다는데 누가 도대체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? 절대로 30대에 디자인 회사 신입으로 취직이 어렵다는 것은 맞는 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오히려 제가 디자인 회사의 사장이라면 20대보다는 30대를 선호할 것 같습니다. 물론 여기서의 신입이라는 것이 이제 경력을 말하는 걸 수도 있지만 연봉과도 관련이 있거든요. 신입과 경력. 그래서 30대 디자인 회사를 들어갔는데 20대 수준의 연봉을 받는다. 뭐 이제 그런 게 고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질문이 그런 게 아니라면 30대 신입을 취직이 어렵다는 얘기는 저도 동의할 수 없고요. 얼마든지 취직되는 경우 많이 봤고, 아마 여러분들 중에 30대 디자인 신입으로 취직하신 분들 있으시면 응원의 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2학기밖에 안 지났잖아요. 고민을 뭔가 결론을 내리기엔 너무너무 이릅니다. 그러니까 쉽게 흔들린다라기보다는 아직은 확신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이분은 최소한 1년 이상 조금 더 결정을 좀 늦췄으면 좋겠고, 하루빨리 저희 오프라인 모임에 좀 나오셔서 사람들과 이야기를 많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.